조금 넉넉하게 잡자면은 한 3개월까지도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죠? 요것만 보자면 이런 경우는 노란불일까요? 파란불일까요? 네, 아직은 명확히 뭐 반드시 서야 된다 또는 서야 될 수도 있다라는 판단을 하기에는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편안해지는 내용이었죠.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자, 다음 뭔가요? 네, 하이사이클 보셨으니까 200주 이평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200주 이평 보시게 되면 예전에 그 1억 찍고 나서 이 퍼플 도트이 찍혔었잖아요. 이 퍼플 도트은 말 그대로 조금 이 코인의 시세가 저평가되어 있을 때 퍼플 도트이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근데 1억 찍고 나서, 처음 1억 찍고 나서 조금 이렇게 주춤할 때 제가 이걸 근거로, 아니 1억에 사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이 저평가 구간이라면 앞으로 다시 고평가 구간으로 넘어서면 1억에 사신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결국엔 올라갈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 퍼플 도트을 지나온 지 이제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평가 구간은 아니란 얘기고요. 이 저평가 구간은 확실한 건 뭡니까? 저평가 구간에서는 팔면 돼, 안 돼? 안 되지. 사면 돼, 안 돼? 사는 건 괜찮아요. 그러나 이거는 좀 모호하다. 지금 팔아야 하는지 아닌지에 대한 의사결정에는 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팔아야 되는지 아닌지 확인해 보기에는 200주 이평선은 조금 우리 기준에서는 의사결정에 도움될 만한 시기는 아니다. 이 200주 이평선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지금 팔면 안 된다 또는 지금 저평가 구간이다 이런 용도로 우리가 의사결정에 반영을 하기에는 충분하지만 지금 팔아야 한다 또는 아직은 괜찮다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의사결정에 반영하기에는 조금 어딘가 미흡한 부분이 보입니다. 따라서 매도를 해야 되는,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의사결정에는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못하기에 얘는 200주 이평 4번 항목 200주 이평 노란불로 일단 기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로서 노란불 3개예요. 하지만 중간에 파란불 하나가 아직은 불안한 마음이 커지지는 않도록 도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말씀을 꼭 드려야 되는 부분이 바로 뭐냐면 옵션 시장인데요. 어제까지만 해도 옵션 시장이 꽤 좋은 흐름을 유지했어요. 네, 옵션 시장 현재 풋옵션, 콜옵션 종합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 약간 이제 노란불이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인 건 맞는데 곧 빨간불로 바뀔 것 같은 느낌. 아직 뭐 빨간불이다는 아닌데 옵션 시장은 상당히 위험도가 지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 빨간불이 들어온 건 아니지만 빨간불이 들어온 다음에 빨간불 들어왔어요 하는 건 너무 늦기 때문에 여기도 좀 빨간불이라고 생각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물론 굳이 표현하자면 노란불인 건 맞지만 약간 뭐 노랑이 아니라 주황색 정도다. 주황에 가까운, 빨간색에 가까운 노란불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제가 산분할해 가지고 파랑, 빨강, 노랑 이렇게만 구분을 하니까 조금 모호해지는 영역이 생기는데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 다만 명확히 보자면 아직 빨간불이 들어온 건 아니니까 노란불이긴 하지만 아무튼 노란불이 들어온 지 조금 시간이 흐른 정도, 갑자기 순식간에 빨간불이 들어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정도. 지금 옵션 시장은 계속해서 좀 이 옵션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어요. 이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락장에서 보여지는 패턴이다 보니까 아직 하락장이다 이렇게 선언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좀 불안한 불안한 상황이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는 괜찮았는데 오늘 갑자기 너무 안 좋아요. 뭐 아무튼 일단 옵션 시장 노란불이긴 하나 거의 뭐 노란불로 바뀐 지 조금 시간이 흐른 정도의 노란불이다. 주황 이렇게 제가 단서를 달아놨지만 아, 조금 위험한 상황이구나. 네, 이 정도 관점은 갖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조금 이제 어려운 얘기보다는 좀 쉬운 얘기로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다면 구글에 대한 비트코인 검색량이죠. 비트코인 검색량이 최고점을 찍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러가면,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알게 되고 난 뒤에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러가면 그때가 일반적으로 비트코인의 최고점이 어떠더라. 자, 지금 보시게 되면 과거만큼 이제 구글에 대한 어떤 집중도가 조금 낮아지긴 했어요. 요즘에는 사람들이 궁금하면 구글이나 뭐 이런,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검색량이 좀 많은, 아직까지도 많은 나라인 거는 맞지만 전 세계적인 추세로만 봐도 이제는 사람들이 궁금하다고 뭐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을 해보는 게 아니라 유튜브에서 검색하는 경우도 있고요. 페이스북이나 뭐 틱톡에서 검색해서 이걸 그냥 텍스트나 이미지 정보가 아닌 영상 정보로 그 정보를 좀 수집하고자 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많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구글에 대한 의존도는 좀 많이 낮아진 듯 하지만 여전히 변함없는 건 최고점을, 그러니까 최고점이라고 하는 건 사람들의 검색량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하는 요 시점, 최고점을 찍고 검색량 최고점을 찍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러가면 사람들이 이제 공부를 끝낸 거예요. 처음에는 막 비트코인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궁금해서 검색해 보다가 차츰 차츰 알아가게 되면서 딥한 내용들까지 알아내게 되고 결국에는 투자를 결정하게 되는 가장 마지막 순간, 이때가 일반적으로 비트코인의 최고점이었었습니다. 21년 11월이 그랬고요. 지금이 이런 양상으로 보자면 이때도 사람들의 검색량이 최고치를 도달하고 어느 정도의 시간, 그러니까 대략 한 한 5개월 정도로 보시면 돼요. 한 5개월가량의 시간이 흘러간 뒤에 비트코인의 최고점이 기록됐더라. 마찬가지로 지금도 사람들의 검색량이 증가하고 나서 약 한 5개월가량의 시간이 이미 지났습니다. 지났다기보다는 지금 그 시간을 맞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요런 어떤 사람들의 구글 검색량, 구글 트렌드를 기반으로 우리가 지금이 최고점인가를 한번 따져보게 된다면 결과는 빨간불이겠습니다. 이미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다. 아, 조금 희망적인 얘기 한번 해볼게요. 네, 이게 뭡니까? 사이클이죠. 비트코인 cycle analysis, 사이클 분석을 통한 타임라인을 통한 분석과도 거의 일맥상통하기는 하거든요. 하지만 조금 이제 종합적인 cycle analysis이니까 조금 요것도 분리해서 굳이 생각을 좀 해보자고요. 따라서 지금 비트코인 cycle analysis BCA 상으로는 아직도 최고점에 도달하려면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죠? 그 어느 정도의 시간이 그럼 과연 어느 정도의 시간이냐? 대략적으로 좀 길게 잡으면은 한 2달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조금 짧게 잡으면은 뭐 한 달 반 정도로 추산을 해볼 수도 있겠고, 조금 넉넉하게 잡자면은 한 3개월까지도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죠? 요것만 보자면 이런 경우는 노란불일까요? 파란불일까요? 네, 아직은 명확히 뭐 반드시 서야 된다 또는 서야 될 수도 있다라는 판단을 하기에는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편안해지는 내용이었죠. PCA 비트의 사이클 이론상으로는 아직 파란불이다. 여기 빨간불 하나 파란불 하나 위험 신호를 계속해서 우리가 좀 찾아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찾아내려고 하는 것 그 자체, 우리의 목적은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잘 팔기 위한 대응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 잘 팔기 위해서 조금 더 기다릴 수가 있을까, 아니면은 기다릴 필요가 없나, 이걸 판단하기 위한 거지 아직 사도 되나? 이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 그 본질은 지금 우리는 빨간불을 찾아내는 게 우리의 본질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다들 알고 계시리라 생각은 합니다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말씀 한번 드려봤고요.